야, 루키노님, 어? 얄짤 없으시네요.
아, 진짜 미안합니다.
잠시만, 나, 나 해킹 당한 건가? 여기서 안 켜지는데요? 아, 바로 하죠, 바로 하죠.
아이, 바로 바로 하죠, 바로 하죠.
오케이.
이번엔 상자깡 하고 그 다음에 또 에이에스엠알 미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스, 스나이퍼 앵두님?
쌩님, 쌩님.
이분께는 여쭤보지 않겠습니다. 방송을 보고 계실 거기 때문에. 네.
네네네네네. <laughs> 바로 합니다.
에, 에, 저희 행운할 거예요.
편하게 해요.
상자깡 해야 되니까요. 아시겠어요? 찡긋. 저희 거 뭐야?
워터님 왜 새파랗게 질리셨어요?
아, 미안합니다. 패시브예요. 아, 아 뭐야, 정신병원이었어. 광대야. 게다가 나 그 위치 모르는데?
상자 위치요?
상자 위치.
자, 여기 에이유엠지가 있는데 한번 방문하고 와야겠다. 어?
어, 깜짝이야.
여기 위에도 있네? 아싸.
어, 심장 뛴다. 왜 다 저 쫓아오세요?
현재 인기남이십니다.
아, 날 쫓아온 게 아니었구나. 착각 죄송합니다.
상자를 상자를 열어보자.
아, 뭐야, 여기 숨어있는데 어떻게 알았? 큰일 났다. 아니, 나 여기 뒤에 창틀 뒤에 숨어 있었는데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야!
워터 뭐해?
아, 아니 저기 숨어 있었는데 어떻게 알았 또?
아, 왜 하필 쳐다보고 그래요? 진짜 쓸모없는 자식이 자꾸 하찮은 자식이 있어.
아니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아니 아니 카우, 카우보이님 믿어. 도망가세요 카우보이님. 미안합니다. 아, 아 맞았어요. 아, 미안합니다 진짜.
자, 일단은 나만 해독하고 있네. 에라이.
해독을 하시면 어떻게 상자강을 하셔야죠.
<laughs> 승리 상자강하고 승리시에요.
아, 그래요? 아, 미안합니다.
<laughs> 예. 어.
착각 착각 완전 착각했다. 오케이. 신호총을 원해. 띠용 띠용 띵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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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오케이. 치료 한번 해주시라고.
치료받고 가려면 좀 늦을 텐데. 그러면 저희 앵두님 보, 예, 쌩님 보내줘.
주변에 고개사님이 계셨거든요.
쌩님. 어, 쌩님 여기 계신.
어?
내가 가야겠구만 이거.
네네네네네네.
야, 내가 향수 있을지 넌 전혀 모를 거다. 야야야야, 너 구공강인이 왜 이렇게 빠르니? 너, 너 반피 전에 못 살릴 것 같은데?
아, 밖에 넘었어요.
살리지도 못할 것 같은데요?
맞아주시.
그런 거 없습니다. 나도 죽을 위기인데 어디 말이야. 자, 교, 고개사님이 그래도 하시네.
고마워요. 바로 핑 나왔습니다.
우와!
구했다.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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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게 바로 워터원이다. 이미! 어.
도망가! 바로나! 나 개조드릴이야.
막힌 줄 알았다고 야래 야래.
뚜루룽.
자, 어, 하나 더 깎고요.
아.
그래가지고 손전등 나왔습니다.
와, 정말 축하드립니다.
나한테 왔는걸? 눈뽕을 해봅시다. 와, 봐봐요. 눈뽕 성공.
어, 어 뭐야 이게 왜 맞아? 아니 이거 뭐야? 어? 저게 왜 맞아요?
니용 니용 니용
아니 저게 맞는 게 말이냐?
니용 니용 뚜루뚜루뚜루.
벽돌 뭐예요? 이요 차차차차! 야야야야야야. 후! 플래시 예측했죠? 네, 플래시 예측해버렸습니다. 음. 자, 플래시를 예측해서 네, 일부러 안 넘어가줬고요. 이요, 깜짝이야. 아니 벽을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저럴 거면 솔직히 말해서. 아니
자, 아직 안 죽었습니다. 해독 가서 붙었고요.
아니 뭐야 저게 왜 맞아?
고객사님 혹시 해독하고 <laughs> 계신가요?
아니요, 벽 맞았습니다 지금.
그냥 계속 우리 주변만 배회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오, 안 맞았어, 안 맞았어. 공을 계속 쓰시면서 안 맞고 계십니다. 맞았네요 드디어. 근데 나 와 절반밖에 치료가 안 돼요. 이 사람이 그 스킬 찍어가지고 인격 찍어가지고.
절치입니다. 절치선이네요.
여기 숨은 전혀 모르죠? 근데 나를 아예 자가치유가 없어서 버리는 것 같은데.
저한테 귀여우세요.
네네, 금방 가겠습니다.
예.
네네네네네네.
오케이.
아니 왜 멀어지세요 저기요.
어, 이거, 이거 아니에요? 띠리띠리.
아, 맞았어 맞았어.
띠리띠리띠리띠리띠리띠리띠리띠리.
금방 와, 금방 가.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지금 왔는데 근데? 뭐야 벽이 꽉.
에이, 꽉 귀요미.
판자 내리고 싶다 막.
고객사님 힐 있죠? 자일.
네네네네, 힐 있으실 거예요.
플래시니? 뭐, 너, 너 뭐야?
플래시긴 한데 아직 없을 확률이 높거든요?
그죠? 으아! 어디 말이야? 나도 있다 임마. 너만 있니? 나도 있어 임마. 니오.
좀 못하죠?
닫아.
손절당했나요 혹시?
예.
빨리 고개사님이라도 치료해드려야 돼. 왔네, 왔다 왔다. 에라이!
야, 좋았습니다.
미안합니다 고조!
<laughs>
<laughs> 그래, 고개사님 살려보냈으면 됐어 나는. 그래, 이걸로 만족한다. 야.
자일하세요. 나 갈 테니까. 어, 뒤에 있구나.
<laughs> 거기 벽 뚫려요, 조심하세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거기 저 커튼 뚫려요.
<laughs> 파라바!
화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사, 삼, 이.
아니 앵도님 지킨 척이라뇨. 완전히 지켰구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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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무 열심히 잘하는구나. 너는 정말 고수로구나. 그냥 고수가 아니라 빡고수로구나.
근데 이제 근데 플래시가 있을 텐데.
플래시다. 예.
자, 저 힐 받고요 드디어. 어? 손절하나요? 야미!
어, 너 정말 잘 보는구나.
어, 놓치지 않는 편이야 그런 거.
하지만 나에게 자일이 있다.
야야야야야.
<laughs>
야야야야야야.
아니, 누군가 해독 좀 해줘. 나만 지금 세 개 돌리고 있잖아. 어?
그건 알바가 아니었습니다. 쏘 오겠지?
야, 이거를 다 제끼고 나한테 맞추고. 대단해. 잘하는 친구야. 인정해. 빨리 내려줘. 플래시 쓸 거니? 그렇지? 눈뽕이다. 짜짜 잠깐만요!
<laughs>
아, 뭐야, 선글라스 낀 거야, 뭐야? 왜 면역이야?
또, 또 자인하고 계세요. <laughs> 내가 갈 테니까.
어, 네네네네네네네네네.
<laughs> 어.
와, 저 근데 거진 말라 죽겠습니다, 진짜로.
네네네. 그래서 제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이라도 더 가까워지겠습니다. 근데 옆에 있는데요? 괜찮나요?
제 옆에 어디요?
뒤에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안 돼, 저 죽어요!
<laughs> 누군가 살려요.
플라이패트네!
내려가! 바로 봐!
록비고 쓰면서 나가면 되겠다, 그죠?
넉두가 없어요. 야야야. 야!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아,
아!
아, 아, 안 돼. 나 잘 빠지고 어떻게 하시고 안 돼.
널 지하 감옥 끝에 넣어주겠다.
왜 이러세요, 저한테. 어, 다시 올라가. 어, 고개서 앵두님한테 가.
아, 기어서 올라가. 아, 앵두님 빨리 두 개 돌려주세요. 안돼. 자, 이분 맵 탐방하고 계시고요. 일단은 공을 받고 계십니다.
도움 신청해봅니다. 도움이 필요해요. 어서 와주세요.
네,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필요하다. 아, 심장이 뜁니다. 도망가면 다가 아, 도망가다가 도망가다가 앞으로 가다가 지렁이 메타.
아, 야, 날 찾.
아니, 정탐 정탐자만 안 찍었지.
행두님. 왔다 왔다 가자 가자 가자.
앵두님 숨으세요.
오, 왔어. 악마가 왔어.
오, 악마다. 악마다.
와, <laughs> 판정 실화냐? 판정 실화냐?
어, 지금 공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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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맞았다. 자, 일단 속옷 질주 중이시고요. 판자를 미리 내리면서 제껴주면서 아, 큰일 났습니다. 예. 오, 뭐야?
오!
오. 자, 지금 일부러 안 부수고 있는 것 같죠? 그 상호작용이 느려졌기 때문에 넘어가면 되죠? 오, 잘하시네.
어머머?
오메메메메메메메. 오, 갑자기.
그래서 언제 돌았대? 나 꼈, 꼈는데요? 움직이지도 안 움직이는데 여기? 아직, 아직 포기는 이르다.
야.
게임 탈출. 파르마! 어, 안 움직이는데?
거긴 하세요 일단은. 네네네네.
아, 바로.
아, 어, 반말 미션으로 그냥 어.
야, 워터원. 아, 지금 아니죠?
아하. 아, 네네네네네네.
네.